이준호 윤아, 설레는 커플 탄생 이유, 아직 놓지 못해. 배우이자 이피엠 멤버인 이준호는 아직도 K-드라마 킹더랜드의 추억에 빠져있는 듯하다. 팔월 십이일 이준호는 드라마 킹더랜드 촬영 중 찍은 다양한 사진을 공개했다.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이미지와 함께 아직 놓을 수 없는 킹더랜드라는 글도 덧붙였다. 마침표. 한편 이준호는 지난 육일 십육 회를 끝으로 종영한 제이티비씨 주말 드라마 왕이 된 땅에서 남자 주인공 구원 역을 맡았다. 최고 시청률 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았고 넷플릭스 글로벌 일 위까지 차지했다. 이준호는 우아하고 카리스마 있고 시크하고 스마트한 킹그룹 구원 회장의 아들 역을 맡았다. 구원은 모든 것을 가졌으나 어린 시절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어머니에 대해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다. 그리하여 엄마의 실종에 대한 답을 찾던 중 자신과 성격이 전혀 다른 킹호텔 여직원 천사랑 윤아를 만난다. 킹더랜드가 종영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이준호는 아직 작별 인사를 하지 않았다. 배우 구원이 영국에서 찍은 사진, 윤아와의 커플 케미, 안세하와의 브로맨스가 담긴 사진을 다수 공개하고 있다. 이준호가 소중한 추억을 공유하는 모습에 팬들도 기뻐하고 있다. 한편 이준호는 지난 팔월 십일일 이피엠 멤버들과 함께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홍김동전 녹화를 마쳤다. 이 에피소드는 삼십일일 방송된다.